안녕. 안녕.
Come a little closer. I wanna dance with you.
뭔가 되게 홍대 막 이런 건대.
What it is you do. I've been looking at you all night, trying to figure you out.
진짜 깔끔해.
I just wanna make you smile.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쭉 가면 돼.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I wanna kiss you before the sun goes.
Tom yum goong with rice. With rice? Yeah.
아, 이 집 맛있어. 그냥 들어왔는데 급하게. 내가 먹은 똠양꿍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좀 천천히 좀.
응, 이나우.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이나우 최고.
최고.
엄마 아빠 이제 밥 먹을게. 편하게. 나우 다 먹이고 나니까 좀 마음 편하다.
이제 좀 편하게 먹자. 그냥 들어온 집인데 너무 맛있어.
이게 여행의 맛이지. 그냥 우연히 왔는데
우연히 들어온 집. 맛있다.
여기서 이모들한테 인기 만점인데? <laughs>
너무 맛있다. 잘 들어왔어.
이모들 다 모였어. 여기 식당 이모들.
이모들 보고 계속 웃어. 저희는 싹 긁어 먹었어요.
<laughs>
<laughs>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나 똠양꿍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나 똠양꿍, 그러니까. 나는 볶음밥도.
난 그래도 이번 여행 중에서 이 집에서 그냥 기분이 제일 좋았어.
기분이 제일 좋았어? 왜?
아! <laughs> 봐봐, 저렇게 인사도 너무.
혹시 왓아룬 뷰 보는 곳 예약 안 하셨으면 미리 오시지 마시고 한 이렇게 선선할 때 5시 조금 넘어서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지만 우린 더 좋은 곳으로.
우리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지금 또 선선해서 아주 기분이 좋아요.
<laughs>
<laughs> 15분만 있을 수 있어.
네.
우리 나우는 자야.
귀여워.
자세가 너무
우리 오늘 막 밀려서 갈 곳 없어서 들어온 거 치고들은 다 나우야, 이나우.
들어왔는데 다.
<laughs> 빠이빠이. 안녕.
I hope we don't fail to see
나우야, 아빠.
being free. Don't forget what you love the most. I just wanna keep you close.
뭐야?
So we have to give it one more try.
<laughs>
Before the idiots are taking
<laughs> 오.
오.
잠깐만, 여기 뭐가 맛있다고?
여기 굴전을 먹어야 된대.
굴전?
나 먹어.
나는 굴전 미치지.
그럼 굴전 먹자.
굴 먹자.
여기는 직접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카드에 현금을 충전을 하고 이걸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차액은 환불을 나중에 해준대요.
그리고 충전할 때 현금만 돼. 카드 안 돼.
현금만. 카드 안 되고 현금만. 바로 주는 거야.
음식 바로 나오는 거야?
그런가 봐.
콩캅. 땡모반 700, 800원에 팟타이 한 1,000원.
1,000원?
이거 한 2,000원. 그러면 이게 다 해서 잠깐만 1,500원, 2,500원.
대박이다. 5,000원도, 한 5,000원. 어머.
여기가 가성비 최고네.
다들 그래. 가성비 최고인데 맛도 맛있다고.
그러니까.
아우, 졸려, 졸려.
<laughs>
<laughs>
아주 오만상으로 먹네.
졸려가지고 지금.
<laughs> 발가락을 아주.
다리 올리고. 저 바로 힘을 다 줬어. 지금 벌어졌어.
From the other. No one can tell you where from.
어.
No one knows anymore. What's it for? What's it for?
가자.
아, 엄마 좋지? 엄마 좋아?
There's so much more than we've been told.
식당 같다, 식당.
여기 식당.
우와.
웨스턴 뭐야?
잠깐만, 나 밥을 좀, 아닌가? 일본식 아침을 주문했어요. 정갈하고 맛있겠다. 오빠, 이거 우리 마지막 날 파이팅하게 하나씩 먹자. 응.
아빠 이거 먹고 힘낸다.
자후야, 화이팅!
무슨 말을 하고 싶어? 뭐? 뭐? 뭔가 말을 하고 있어 지금.
오빠, 여기 쏨땀은 여기 그 중간중간에 땅콩이 있어서 진짜 맛있다. 고소하고.
밥이 땡기면 요 조합.
밥이 땡기면 이 밥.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어떻게 안녕을 또 하네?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뷰가
I'm quite old fashioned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And when I'm out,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또 판매하고 있어.
But all complexions that I adore.
그릇이야? 코코넛.
So
저희는 이제 빅시마트에 가서 좀 기념품 좀 쇼핑하고 쩟페어 야시장을 갈 거예요. 아, <laughs> 귀여워. 오빠, 이게 여기에만 있는 맛이래. 초코바나나랑 망고. 그건 또 뭐예요?
한국에서 안 파는 신라면.
김치 신라면은 뭐야?
외국에서만 살 수 있어.
그래?
먹어봐야지.
그래. 오빠, 방콕에 오면 이 꿀을 사야 된대. 나우 쇼핑 뭐 했어?
나우 건 하나도 없어. <laughs>
나우야, 나우는 맨 엄마 아빠 따라다니기만 하고 <laughs> 아무것도 나우 거는 사지도 못하네요.
나우 건 하나도 없어. 유모차 타고 다니기에는 인도로는 다닐 수가 없어. 위험하다.
그냥 고메마켓에서도 살 수 있었는데.
나우야. <laughs> 호텔 들어가서 이유식 먹고 또 나가자.
맘마, 배고파, 맘마. 아우, 잘 먹어요.
가방에 있는 거 다 꺼낼 기세. 그건 아니고, 아이, 그건 치워버리고. 나우가 지금 꺼내고 자기만의 규칙이 있어. 놓는 것도 뭔가 자기 주변으로 쫙 꺼내다가 한 번씩 먹고, 왼손에 떡뻥을 쥐고 있기 때문에 오른손으로만 딱 아마 내려놓겠지? 아무 맛이 안 나니까? <laughs> 이제 옹알이도 완전 달라졌다니까? 저런 소리가 아니었어. 분명히 자기도 무슨 의미가 있을 거야, 이 말에. 아와와와와와와와 <laughs> 아와와와와와. 오, 와. 왼손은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아이 귀여워 진짜. 진짜. 귀염둥이.
너무 귀엽잖아요. 나우씨, 이나우씨, 엄마 좀 봐주세요.
약간 신도림역 느낌 난다.
<laughs> 아, 진짜 많아. 오빠, 근데 우리 어디로 갈까?
이 고추 두 개 맛집이 여기 엄청 많아. Same same?
이렇게 먹고 또 다른 데서 또 먹고 할까?
그렇게 하자.
그 음료 뭐 콜라 하나 할까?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랭셉 기대된다. 근데 매운가? 고추가 막 있는데?
이게 등뼈잖아. 그지? 감자탕 들어가는.
그런 거 같아.
어우, 너무 신데?
매워? 셔?
어, 매워.
매워? 어떡해. 아, 침이 확 나와.
<laughs>
너무 셔.
고기랑 먹으니까 맛있다.
근데 이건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겠다.
어. 고기에 간이 배가지고 고기가 맛있다.
어, 맞아.
그냥 rice보다 sticky 시킨 게 잘한 것 같아.
뭔가 쫀득하면서 잘 어울려.
고기랑 먹으면서 그냥 뜯어가면서 먹는 좋다.
응. 배가 적당히 불러서 다른 거 더 먹을 수 있어, 나.
어. 꼬치하고 이런 거 먹어야겠다.
어.
근데 이거 생각날 것 같아.
나도, 나도.
입술이 얼얼하지 않아?
어, 난 지금 혀가 매워, 혀가. 근데 너무 맛있어.
이번엔 다음은 이 얼얼함을 달래줄 망고 주스.
망고 주스 하나? 너무 좋아. 어, 어. 오빠 여기서 망고 주스 먹을까?
큐.
우와.
<laughs> 맛있어?
맛있어. 시원해, 시원해. 어, 잠깐만.
Beef one, pork one.
음, 음.
맛있어?
맛있다. 어디 갈까?
거의 한 7, 8천 원이니까 되게 싼 거야.
네, 잠깐만. 오빠 이렇게 살까? 괜찮지?
나우, 내일 비행기 잘 탈 수 있지?
아, 대박. 나우야, 오늘 마지막이야.
방콕 bye.
예.
여행 재밌었어? <laughs> 쌌어? <laughs>
뭐야?
어, 집에 가기 싫어요.
아쉬워?
다음에 또 오자. 알았어. 다음에 또 와서 좋아. 휴가 와서 업무가 많이 밀렸어, 우리 나우가. 어.
나우야, 마지막 날까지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오, 잘했어. 어, 그.